일단 위치만 파악하고. 저기 다 뛰고 있다. <laughs>
저 한타 나오긴. 석궁.
어, 각궁이다.
여기
M16이랑 석궁이랑.
났다. 와, 개피 씨.
어, 안 죽는데요? 개피 아닌데요?
맞아, 개피 세 대가 박았는데?
카고팔 몸샷 맞았는데 안 죽었어요.
어디요? 혹시 제 쪽에 있나요?
아파트에 있고,
네? 혹시 제 쪽에는 없죠?
어, 어?
와, 개피 이마도 개피. 이 두 팀 다 붙었어요.
어디?
여기. 여기 제 앞에 165. 여기 있어, 여기. 3번 핑, 3번 핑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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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뒤에 뭐야? 아, 초밥집인데. 우리 거의 앞에 있다?
3번 핑, 3번 핑.
초밥집 모퉁이에?
붙어서 담벼락, 붙어서 담벼락. 1번님 붙어줘야 돼요. 거기 있으면 안 돼. 연막 있어, 연막.
코코아부터.
그쪽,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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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나이스.
뒤로 오세요, 제 뒤로. 기어서.
안 돼!
오,
어우, 씨. 어우, 진짜 죽다 살았다, 진짜.
저 나가테, 저 능선 뒤쪽에 있거든요? 저희 바로 뒤로 갈게요. 자, 집 안으로, 집 안으로.
어우, 씨, 죽다 살았네. 총이 쓰레기라서 못 잡았네. 아. <laughs> 진짜 최악이다. M16 하나 들고 있어, 씨.
딴 팀 붙어요?
저 나무 쪽에 혹시 그거 뿌릴 수 있으신 분?
빠졌네. 빠졌어, 빠졌어.
아, 잠깐, 들어왔잖아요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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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들어왔잖아. 집 안에 들어왔잖아.
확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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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.
와.
깜짝이야.
와요, 와요. 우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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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앞에. 이쪽에 소리 나잖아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뭔, 갑자기 들어와.
사배드리, 어? 뭐야?
우측에 돌아요, 우측. 담장 뒤, 담장 뒤, 담장 뒤. 폭 던질 수 있으면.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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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불 던지시면 될 것 같은데?
불이 없어요.
아니, 아니, 한 번. 그거 튕길 수 있어요. 잘못하면.
아,
튀어, 튀어!
망했다.
봐봐요, 내가 튕길 수 있다고 했잖아요.
아, <laughs> 망했다. 씨.
난 말을 해줬는데.
아유, 그 옆에 약간 비스듬히 싸는데 들어오네. 아, 나쁜데.
사배 필요하세요?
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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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, 튀어, 튀어.
밖에 터졌다.
저 불 던지죠, 불.
연막인데? 아, 불 던져서 우리 큰일 날 뻔했다. <laughs>
저기다 불 던지죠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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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고가양이에요? 불. 네?
뭐야?
<laughs>
오래됐어. 이씨, 망했다, 완전.
네?
뭐지?
안 붙는 겁니다.
<laughs> 망했다. 아,
야, 죽겠다. 죽음을 택할 것인기. 아우.
저희 바로 앞에 있어요.
완전 최악이다, 이거.
저 잠깐 웨이팅 갔다 올게요.
저 위에 있는 사람들 완전 불쌍하다, 지금.
저 위에도 있는데, 애들?
어디?
저 사람들 쏘면 안 될 것 같아, 저 사람들은.
<laughs>
유인하고, 저 사람 쏘고 있을 때 옆으로 일로 빠지시죠? 파란 색깔로.
여기 있다. 바로 컨테이너 쪽에.
확인, 확인.
그로자다.
아, 음료수도 없어, 씨.
저 드릴게요. 2개.
아니야. 아니, 걸로 못 가요, 지금. 갈 수가 없어. 갔다 바로 걸릴 것 같아.
자기장 45초.
어떻게 하지?
기어서 가나요, 기어서?
못 가요, 못 가요. 이거 너무 다 보여요. 아, 제 컨테이너 있는데.
근데 카드 전반 뛰어야 되니까.
컨테이너를,
여기, 노란색 컨테이너.
그러니까. 컨테이너를 잡아야지 뭘.
간다.
응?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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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지금이다. 드링크 먹고 가시죠.
쟤네 쫓아가면 될 것 같아요, 우리.
시체들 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뭐가 많아.
시체들.
<laughs> 진짜 많아.
<laughs> 시체 맛이다. 우리 자기장 와요, 자기장 이제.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 연막 던지고, 연막 던지고. 다 던져요, 연막.
아니, 아니. 쟤네 싸울 때 뒤로 쪽 살짝 돌아가면 될 것 같아요.
연막 던져야 돼. 사도도 개할지고, 저희도 개할지인데.
오,
걸렸어.
저 옆에서 뛰는 애 있어.
<laughs>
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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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나이스, 나이스. 정말 잡을 수 있다, 정말 잡을 수 있다. <laughs> 저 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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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긴다.
아, 뒤로 좀 빼야겠다.
저 긴다, 긴다. 기고 있다.
주사기 하나 먹.
일단 위치만 파악하고.
저기.
정말 기고 있다. <laughs> 기고 있어.
어!
형님 쏠라 그랬어.
오, nice, nice, nice.
어, 뭐야. 아, 저 새끼 나 봤어.
어!
아, 짜증나.
총 쏘면 안 된다니까, 이 상황에서는. 총 쏘면 위치 걸리니까.
아씨. 저 못 살려요.
<laughs> 못 살려, 절대 못 살려.
아, 네 번째.
총 쏘면 위치 보이니까 <laughs> 저 쏘면 안 돼.
아, 어쩔 수 없어요. 제가 형님을 노렸어. 나 그냥 보고 있었거든요, 원래는. 근데 갑자기 줌이 형님한테 가. 딱.
<laughs>
쪼는 게 보였어.
기어스 들어가야 되나?
불.
세나총 다 버리고 기어 들어가시죠. 가방 버리고.
아니, 쟤네 싸울 때 들어가야 돼요.
13, 30초.
20초.
기어간다. 우측. 기어간다. 정말 기어간다. 기어간다. 같이 들어가시죠. 지금, 예.
지금이다. 지금 기어가면 된다.
어?
오, 잘 쏜다, 이 새끼.
안 돼요. 저기 위에.
아,
아, 불리하다.
1대 1대 1인가? 아, 2대 1인가? 2대 1대 1?
2대1.
2대 1대 1?
뛴다, 쟤.
기어야 돼, 기어야 돼, 기어야 돼. 기어야 돼, 기어야 돼. 지금 기면 돼요. 저 죽였다, 지금.
나이스!
나이스!
오!
<laughs> 나이스!
뭐야?
<laughs>
4명 아니었어요?
아니야, 얘네 여기 기절이었어, 애들.
기절. 어.
애들 여기.
아, 다 기절이었구나. <laughs> 아, 나이스.
와.